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의 마지막 삼십 일 토요일, 예, 두 시, 오후 두 시 십육 분, 여기는 인천공항입니다. 예, 저는 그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요. 그, 어, 표선에서 저를 제주에서 가장 많이 도와주는 우리 김보살님 때까지 삼십칠 킬로미터 운전하고 와서 또 우리 보살님이 새벽 네 시에 주무셨는데 일어나셔가지고 저를 또 공항까지 태다주고 오십 분 비행기 타고 김포 와서, 김포 와서 또 삼십 분 리무진 타고 인천공항 와서, 어, 지금 두 시 십칠 분인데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 왔는데요. 오, 요 식당 손님 엄청 많아요. 네. 손님 엄청 많아요. 여기 식당이요. 어, 제가 메뉴 한번 보여줄게요. 오, 저 보세요. 잠깐만요. 메뉴 한번 보여줄게요. 네, 이렇게, 아, 불고기 비빔밥, 이게 일 등이 돼요. 그 다음에 눈코치즈 돈가스, 국수정, 육개장, 칼국수 세트, 분식. 예, 그 다음에, 어, 저기 가서 보여줄게요. 예, 물냉면 세트하고요. 비빔냉면 세트. 아, 이게 인기가 좋은가 보구나. 육개장, 칼국수, 어묵 카레, 잔치국 세트, 예, 돈가스 세트, 치즈 돈가스 세트, 예, 모둠가스, 새우튀김. 아, 저건 일본 음식인데. 예, 꼬치어묵 라면, 떡볶이, 꼬치어묵 다. 아, 보니까요, 이 한류 K푸드 같아요. 돼지고기 김치찌개 세트, 전 저거 시켰어요. 만 오천 원이요. 불고기 비빔밥 세트, 해물 순두부찌개 세트, 차돌 된장찌개 세트, 소고기 미역국 세트, 오색 비빔밥 세트, 예, 김치찌개가 만 오천 원인데요. 음.
여기는 여기서 다
어, 제가 이거 시켰어요. 어, 이거 시켰는데 이게 만 오천 원인데요. 그, 밥도 공항이잖아요. 그러니까 천 원인데 여기는 오백 원 더 받아요. 제 맛 한 번만 봐볼게요.
와, 김치찌개 잘하네요. 예. 이제 저는 여기서요, 밤 여덟 시까지요 기다려야 돼요. 여덟 시 오 분 비행기라요. 그러니까 무려 지금 여섯 시간, 다섯 시간 사십 분을 기다려야. 어, 지쳤어요. 제주도는 뭐가 안 좋냐면요, 이렇게 외국을 나가려면 육지까지 나와야 돼요. 김포까지. 그래서 너무 지쳐버려요. 그러니까 서귀포 표선에서 또 공항까지 나오려면 한 사십 킬로미터 너무 힘들어요. 어, 저는 원래, 어, 딱 온 지 지금 일주일 됐어요. 이제 제, 제가 서늘이 항아리가 천삼백 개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 간장, 된장, 청국장, 어, 고추장을 한약 열 개 짜서 이렇게 만들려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오늘 영하 십 도인데. 그래서 아, 조금 라오스 갔, 갔다가 좀 따뜻할 때 나오자. 그래서 일주일 만에 오늘 다시 가는 거예요. 한국에서 너무 고생하지 마시고요. 라오스로 보따리 싸서 오세요. 어, 저는 다시는 겨울에 안 있을래요. 제가 일주일 동안 고생을 정말 너무너무 많이 했어요. 예, 이 집에는요, 그럭이 참 이쁘네요. 그럭도 이쁘고 반찬도 정갈하고요. 예, 시청해서 고맙고요. 예, 라오스 가서 좋은 소식 많이 많이 전해드릴게요. 힘내세요. 화이팅.